출발한다.
잘 좀 걸어봐, 명서야. 괜찮아?
엄마, 저기 왕개미 있지?
왕개미? 어디? 개미야, 나와라. 개미 없어.
저기 있어.
오, 진짜 왕개미. 왕개미, 왕개미, 왕개미.
가자.
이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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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엄청 길어, 여기. 왜 이렇게 길어? 아파! 도와줘, 기다려줘, 명서 좀 잡아줘. 아야야야야. 오오오오오.
언제 도착해?
이모 손 잡아. 오, 됐다, 도착. 그러게, 왜 맨발로 갈까? 아픈데, 그지? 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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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치. 까치도 있다. 어머. 까치도 까까까까까까까까. 너네가 어느새 거기까지 가니? 어디까지 가야 되나? 개미 밟으면 안 돼, 살려줘. 이모 손! 손 잡아줄게. 안 잡아도 돼? 어. 개미 잡았어? 잘했어. <laughs> 아이고. 아직도 남았어? 얼마나 더 가야 되나? 어. 아파, 아파, 아파. 아이고, 도착했다.
아니, 또 해야 돼?
또 해야 돼. 다 왔어, 다 왔어, 이제. 어? 어?
지금 좋아요.
어? 응. 또 잡았어? 아니, 괜찮아?
이거 봐봐, 빨간 거.
빨간 거 뭐지? 얘 뭐야? 벌레. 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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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네.
진짜 저거 지네가 아닌데?
뭐야?
지네 새끼인데?
지네 새끼야?
응.
응. 왕개미, 왕개미.
아, 지금
어디까지 가야 될까요? 몰라요? 힘들어요? 갔어요? 응. 아, 아파요. 어디 바뀌죠? 이거 보고. 아이고, 아파. 어디, 어디. 그러네. 그런 개미 진짜. 어머, 진짜 진짜. 개미 어디 가니? 개미 어디 가니? 어디 가요? 어디 어디 있는데? 아, 개미 안 돼. 개미 어디 가고요? 다 나왔다, 얘들아. 드디어 다 왔습니다. 지압길을 걸어본 소감 한마디씩. 아파?
나 엄마 좋아.
좋았어요.
좋았어.
좋았어요? 시원합니까?